벌써 풀었어?
사분의 십일보다 크다.
네?
K가 사분의 십일보다 크다 아니에요?
그냥 그걸로 끝이요?
그거 끝 아니에요?
그 뒤에가 나와야 돼, 이 새끼야. 아이, 나 이 새끼 진짜. 두 점에서 만난다잖아. 두 점. 얘도 뭘 먼저 그려야 돼요? 아까랑 푸는 거 똑같은 거 같은데? y는 x를 먼저 그려야 되지.
네.
그지? 그래서 꼭지점이 삼 콤마 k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? 그럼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먼저 뭘 그려? 접하는 걸 그리고 마지막에 이 점 지나는 걸 그려서 그 사이가 두 점이지. 그지? 맞지? 그러니까 y는 x랑 접하는 거 루트 x 빼기 삼 플러스 k는 x, 루트 x 빼기 삼은 x 빼기 k, x 빼기 삼은 x제곱 빼기 이 케이엑스 k제곱 맞잖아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의 x 더하기 k제곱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요? 그래서 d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지. 그지? 그래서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 케이 제곱 빼기 십이는 영, 띠링 띠링 사 케이는 십일. 이거 k는 몇이야? 사분의 십일 됐어요? 그래서 요게 이제 사분의 십일이고, 그럼 이 점은 y는 x 위에 있으니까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죠? 그지? 그럼 봐. 사분의 십일일 때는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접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에는 는을 빼고 삼일 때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에는 는을 붙이는 거죠. 이. 아, 진짜 이 퍼센트 부족한 새끼 정말.
아이.
알겠어요?
네.
오케이? 자, 잠깐 쉬었다가 할게. 음.